사건의 경위, 훈련 지시자, 책임 소재, 구단의 대응, 그리고 정찬헌 코치의 돌연한 명단 말소까지 수많은 의혹과 추측이 쏟아지며 야구계 전체를 혼돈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사태의 전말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십오 년 팔월 이일 경기도 고양의 국가대표 훈련장 키움 히어로즈 이 군 고양 히어로즈의 청백전이 열렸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안우진은 백오십칠 킬로미터의 강속구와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까지 열 개의 공을 던지며 일 이닝 이탈 삼진 무실점 피칭을 기록했습니다. 팔꿈치 수술 이후 첫 등판이었고 컨디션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기가 끝난 뒤 안우진에게는 벌칙 외야 펑고 훈련이 지시됐습니다. 자체 청백전에서 패배한 팀의 코치진이 벌칙성 외야 수비 훈련을 내린 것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벌어졌습니다. 당시 안우진은 팔꿈치 수술 후 복귀 단계에 있었고 훈련 참여에 대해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코치의 권유로 훈련에 동참했고 결국 외야에서 넘어지며 오른쪽 어깨의 견봉 쇄골 관절 인대가 손상되었습니다. 공을 던지는 팔 그것도 없게 안우진은 곧바로 정밀검진을 받았고 구단은 일 년 이상 재활이 필요한 중대 부상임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사실상 이천이십오 시즌 아웃은 물론 이천이십육 시즌 전반기까지 결장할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게다가 구월 사회 복무원 소집 해제를 앞두고 있었던 시점 메이저 리그 포스팅 요건 중 하나인 일 군 등록 일수를 채우지 못하게 됐고 더블유비씨 국가대표 출전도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단순 부상이 아니었습니다. 재활 중이던 투수에게 외야 수비 훈련을 벌칙으로 지시한 것 자체가 야구계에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행위였습니다. 구단은 훈련 강도가 높지 않았고 강압적 분위기도 없었다고 해명했지만 선수단 안전관리 책임을 인정하며 해당 코치가 사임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팬들과 전문가들의 시선은 더욱 냉담했습니다. 왜 투수에게 외야 펑고 훈련을 시키냐? 부상 위험이 있는 선수에게 왜 그런 지시를 하냐? 선수 보호는 고사하고 명백한 관리 소홀과 판단 미스라는 지적에 따라 안우진은 키움의 프랜차이즈 에이스이자 포스팅을 준비 중이던 특급 자원이었습니다. 그런 선수가 벌칙 훈련 중 부상을 당했다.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구단 시스템 자체에 문제가 있다는 방증이었습니다. 첫 보도가 나간 직후 야구 팬들은 또 하나의 수수께끼를 마주했습니다. 사건이 벌어진 직후 정찬헌 투수 코치의 이름이 키움 미군 코치 명단에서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구단은 공식적으로 사임했다고만 밝혔습니다. 하지만 부상 지시 당사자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이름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야구와 팬들 사이에선 정찬헌 코치가 해당 사건의 핵심 인물이라는 의혹이 급속히 확산됐습니다. 정찬헌이 벌칙 훈련을 시켰다는 주장부터 오히려 그는 내부 고발자였다는 반론까지 온갖들이 커뮤니티를 뒤덮었습니다. 가장 논쟁적인 지점은 과연 정찬헌 코치가 훈련을 지시했는지 아니면 사건을 외부에 알린 내부 고발자인지 여부입니다. 일각에서는 투수 출신인 정찬헌이 외야 펑 훈련을 시킬 가능성은 낮다는 점, 그리고 정찬헌 역시 선수 시절 부상으로 고생한 경험이 많다는 점에서 내부 고발자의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팬들은 정찬헌이 구단의 정상 훈련이었다는 해명을 막기 위해 언론에 사실을 알린 인물이라는 주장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구단이 정찬헌 코치를 명단에서 말소한 이유는 책임 추궁이 아니라 내부 제보에 따른 보복성 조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정말 정찬헌이 지시자였다면 구단은 구체적인 이름을 공개하지 않은 채 사임이라는 단어로 조용히 정리하려 했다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어느 쪽이든 구단이 명확한 설명 없이 침묵을 택했다는 사실은 팬들의 불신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안우진 개인의 부상을 넘어 키움 히어로즈 구단 전체의 위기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선수단 안전관리 실패, 애매한 책임 소재, 구단의 모호한 대응, 코치진 사임이 불투명한 배경 모든 요소가 겹치며 키움은 심각한 신뢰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선수를 보호해야 할 코치가 원인 제공자라는 의혹, 진실을 알린 코치가 내부 고발자라면 보복성 해임이라는 논란, 그리고 팬들을 향한 구단의 침묵까지. 야구계 안팎에서는 이건 키움만의 문제가 아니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선수 보호 시스템, 이군 훈련 문화, 코치진 책임 구조, 부상 은폐 시도 가능성 등 한국 프로야구 전체가 돌아봐야 할 문제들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사건이 알려지자마자 야구 커뮤니티는 그야말로 폭발했습니다. 댓글창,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어디를 가도 팬들의 반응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게 야구냐? 누가 투수한테 외야 펑벌칙을 시키냐고 안우진 고의로 망가뜨린 거 아니야? 일부 팬들은 정찬헌 코치가 지시자라는 구단의 책임 회피를 의심하며 이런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정찬헌 말소된 시점이 너무 이상한데 그냥 꼬리 자르기 아닌가요? 에이스 죽여놓고 설명 하나 없이 사임이라니 키읔키읔. 반면 정찬헌 코치가 내부 고발자였을 것이라는 주장도 빠르게 퍼졌습니다. 정찬헌이 선수 시절 부상으로 고생한 거 생각해보면 절대 그런 짓 안 한다.
펑 훈련 지시한 건 다른 코치일 가능성 높음. 차라리 정찬헌이 기자한테 터뜨린 거면 난 그가 진짜 영웅이라 본다. 또 다른 팬들은 사건 그 자체보다 구단의 대응에 분노했습니다. 훈련 지시자 이름도 안 밝히고 그냥 사임으로 퉁친다고. 이거 안우진이 구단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해도 인정한다. 이 사건 은폐하려고 했던 정황 다 드러났다. 키움 진짜 실망임. 특히나 안진이 더블유비씨 출전 불가, 포스팅 연기, 재활 일 년 등 엄청난 피해를 입었다는 점에서 팬들은 구단의 무책임함에 더욱 분노했습니다. 일 군에 복고도 안 했는데 또 수술. 이건 학대야. 벌칙 훈련으로 시즌 아웃 만든 구단이 어디 있냐. 재활하던 투수한테